식사 어떠셨습니까?
아우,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주 괜찮았어요.
아우.
아, 오랜만에 맛있는 생선 먹었네, 그치?
아, 그러니까.
시윤아, 천천히 먹어.
너무 맛있어. 오케이?
배 찍은 거 맞아? 시윤 바다 들어가고 싶어? 착한집 가고 있습니다.
네, 공항에서 가까운 데라서 밥부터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생선 먹어, 근데?
갈치랑 고등어랑 먹을 것 같아요.
그렇게 세트로 나오는 건가?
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차림.
갈치회,
갈치회, 고등어회, 고등어 조림, 고등어 구이, 해물뚝배기.
소자 69,000원, 중자 95,000원짜리. 감사합니다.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 고등어 참 잘 먹어, 이시우는. 어휴, 잘 먹는다. <laughs>
잘 먹.
좋아? 맛있니? 우리 집 여기 다 만족스럽네. 여기 애도 그렇고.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주 괜찮았어요.
아우.
아, 오랜만에 맛있는 생선 먹었네, 그치?
아, 그러니까. 그리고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 그리고 약간 이게 조미료가 또 역시 들어가 주는 것 같아.
간이 센 편이에요. 그래서 맛있네요.
네, 시윤이는 숭늉이랑 아주 계란이랑.
숭늉이랑 계란말이랑 고등어 구이를 아주 흡입하셨습니다. 날씨가 좋아졌는데?
가시죠 이제.
이거 먹어볼 거야?
시윤이 먹어보게? 안 될 것 같은데. 오늘 앞머리가 망했다는데 소감이. <laughs> 시윤아, 이모 앞머리 망했어? 우리 영상에 지금 두 번째 출연하신.
세 번째야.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긴 숙성도.
네, 숙성도인데 이분이 저번에 오지 말라 그랬거든요. 아, 이거 사장님이 보면 어떡해. 아, 왔잖아, 왔잖아. 오, 맛있어.
아빠는 안 줘? 혜림이 어디 갔어?
컵 산대. 컵 사와서 놀게 한대.
첫날 숙소 체크인하는 모습. 어두컴컴.
없다. 쉰이 없다. 어딨지? 거기 있네.
신이 안녕. 발로 차는 거야, 시윤아.
내려놓고. 저 안쪽부터 먼저 보여.
방 두 개.
방이 두 개. 아기들 재우실 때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방은.
낮은 침대여가지고
네, 낮은 침대. 빼는 거고요. 이것도 이게 커요, 넓어요. 층고도 높고. 그래서 마당을 이렇게 같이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애가 뛰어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네, 뛰어들죠. 좀 이제 안방인데요. 여기 좀 특이하죠?
이렇게 차 마실 수가 있구만.
짠! 이렇게.
지붕이 원래 저랬구나. 어제 밤에 뭐 몰랐는데.
스머프 집 같다.
그러게.
어? 여기
식빵에 눈이 꽂혔다. 꼬질꼬질 보인 식빵에 눈이 꽂힌.
시윤아, 바다.
시윤 글로 또 올라가게?
바다 있어.
절로 한번 조금 가볼까?
저희 여기는 김녕해수욕장이고요. 저희 사진 찍으러 왔어요. 가족 사진 남기러.
좀 특별한, 뭐 되게 짧게 촬영한다고 해서
네, 한 촬영 한 15분 하고 이동해서 바로 이제 보정 또 15분 정도 하고 1시간 내에 끝나는 인화까지.
1시간 내에 모든 게 끝나는.
네, 여보세요. 신발 벗고 갈래?
신발 벗고 가, 시윤이.
벗고 갈래?
아빠 벗겨줄게.
안 뜨겁나?
응, 괜찮아. 시윤아.
아니, 그 집 앉아서 노는 거 아니야. 일어나서 저 가. 가자.
가자, 시윤아. 저기 가서 사진 찍고, 또 오자.
응, 이따가. 응, 사진. 모래 괜찮아 보네요. 네, 모래 좋아요.
아, 네. 와, 여기 바다 이쁘다, 여보. 그치, 진짜.
아이 다음 엄마 그냥 안 씻고
네.
시은, 잘 찍었어? 잘 찍은 거 맞아?
아,
부끄러웠어? 눈이 엄청 부시해. 어.
너무, 진짜. 이렇게,
아, 근데 또 선글라스 찍고 싶진 않아가지고.
근데 이렇게까지 진짜 부실 줄 몰랐네.
그니까.
아, 못 떠, 너무.
일단 사무실로 가자.
짠! 이거 포즈, 다리 벌리기 짠 포즈, 그 멋있는 포즈 있잖아. 그래, 그거. 그거 지금 하면 뭐해. 여기 앉아봐.
아우, 날씨 좋다. 오늘 바다 진짜 예쁘다, 여보. 밥 먹으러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응.
아빠 여기 있다, 이놈아.
아?
여기 어디죠?
여기는 합덕에 있는 곱들락이에요.
유명한 데라고.
네. 여기 대기가 엄청 길어요. 저녁만 되면.
시은, 시은아, 여기 소개 좀 해줘. 여기 소개 좀 해줘. 여긴 그나마 볶음밥이 있다. 어린이 볶음밥이.
응, 어린이 볶음밥 있어요. 야채 조금이랑 김이랑 뭐 이런 거 들어있는.
이런 게 있는 게 참 커. 기다려, 시은아. 엄마가 준대.
응.
잘 먹네. 맛있나 보네.
네, 배고팠어. 맘마 달라 했잖아. 이거 뭐야? 수육 같은 게 올라가 있구나. 오. 쫄면이 미쳤어.
시은아, 천천히 먹어.
신아, 천천히. 여기가 되게 고기가 두껍거든요, 다. 그래서 식감이 미쳤어요.
와우!
와우. 너무 맛있어요.
너무 잘 먹.
진짜 너무 맛있어요.
숙성도가 맛있어요. 여기가 맛있어요.
여기 훨씬 맛있어요. 두께가 저희가 더 맛있다고 느끼나 봐요.
Perfect. Perfect.
너무 훨씬 두껍거든요, 다. 너무 맛있었어. 너무 쫄면이랑 다 너무 맛있었어.
이제 카페 갑시다. 와, 쫄면 진짜 맛있더라. 쫄면은 진짜. 고기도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아, 이제 카페 갑시다.
네.
이제 어디 카페 갈까요, 근데?
이제 알았어, 가재. 비케이브라는 카페 갈 거예요. 거기는 이제 유아 뮤비 촬영지로 유명한데 숲의 아이 가보겠습니다. 가자!